구독자 약 24만 명을 보유한 유튜버 윤이버셜, 본명 김지훈, 이 세상을 떠났다고 유족이 밝혔다. 5일 윤이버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는 구독자 여러분, 윤희의 가족입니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. 글쓴이는 윤희가 갑작스럽게 우리의 곁을 떠났습니다. 윤희에게 많은 사랑을 주신 구독자분들께도 소식을 전해야 할 것 같아 어려운 마음으로 글을 남깁니다라고 전했다. 이어 윤희의 장례는 가족들과 친척들만 참석하여 조용히 마무리했고 오늘 오전 발인을 마치고 윤희를 떠나 보내주었습니다라며 떠나간 윤희가 평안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. 윤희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라고 덧붙였다. 윤이버셜은 제주도에 거주하며 5마리의 길고양이를 돌보는 컨텐츠로 인기를 얻었다.